안녕하세요. 대한소아청소년정신의학회 공식 유튜브 우리 아이 마음 해결사 우아해입니다. 저는 연세솔 노원클리닉 원장 박지인입니다. 어, 오늘은 소아청소년 정신의학회에서 공부하는 뇌 성장하는 마음이라는 책을 출간하였는데 그 책에 대한 어, 내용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학습과 관련된 여러 내용들 중에 감정과 관련된 성취에 대해서 어, 짚어보려고 하는데요. 서울 아산병원 이태엽 교수님을 모시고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아산병원 이제 소아정신건강의학과 이태엽이라고 합니다.
우리 육 장에서는 감정 조절을 잘하는 아이가 이루는 성취에 관한 내용인데요. 먼저 이 내용을 좀 간단히 소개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공부인데 이제 웬 감정 이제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을 텐데, 학습을 하는 데 있어서 생각보다 감정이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보통 아이가 이제 공부 관련된 어려움들이 있을 때 얘가 머리가 안 좋은가 아니면은 뭐 집중을 못하나 이제 이런 생각은 자주 하지만 감정에 문제가 있을 거라는 생각은 잘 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어, 많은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학업적인 성취를 이루는 데 있어서 이제 이런 감정이 중요하고, 우울, 불안 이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좀 다루어 나가는지, 그 다음에 자신감이나 열정, 끈기 이런 것들을 공부하면서 어떻게 꾸준히 좀 유지를 할 수 있는지 이런 게 중요하고요. 특히 우리나라처럼 경쟁, 그 다음에 시험 이런 게 많은 환경에서는 그런 감정의 위기들이 올 때마다 그런 걸 어떻게 좀 조절을 하고 극복해 나가는지 이제 이런 게 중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이제 공부하는 과정에서 감정을 잘 조절하는 게 중요하다는 뜻인 것 같은데 학습과 관련된 감정이란 게 있을까요?
학습을 하면서 생각보다 여러 가지 감정들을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 공부를 하면 물론 그 공부 내용을 어 이제 머리에 넣고 학습하고 이런 것도 있지만 그 과정에서 겪게 되는 감정들을 학습 감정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데요. 우선은 뭔가를 배우고 좀 잘 해냈을 때 느끼는 어떤 뿌듯함, 어 이제 이런 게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반대로 좀 잘 해내지 못했을 때 생기는 어떤 이제 불안한 마음이나 초조한 느낌, 어 이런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겠고, 또 새로운 거를 배울 때 호기심을 느끼고 되게 재밌다 이제 이런 감정을 느끼는 거, 또 반대로 어, 좀 모르는 거는 어렵다 이런 불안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학습을 할 때 보면은 어, 마주치는 환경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선생님이라든지 같이 배우는 학생들에 대한 감정 이런 것도 다 학습과 연관된 어, 감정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학습을 할 때 부모 입장에서는 이런 자녀의 감정에 대해서 좀 궁금해하고 어, 같이 소통하고, 또 부정적인 감정을 느낄 때는 그런 걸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어, 필요합니다.
어, 그러면 이제 너무 어려운 과제를 할 때 아이들이 긴장하고 좌절하고 하는 그런 감정이나 아니면 너무 쉽고 간단한 것들을 했을 때 느끼는 지루한 감정들도 학습과 관련된 감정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과제의 난이도도 학습과 관련된 감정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 너무 어려우면 좀 따라가지 못하고 좀 불안을 많이 느끼게 되고요. 반대로 어, 공부하는 내용이 너무 좀 쉬우면 어, 그게 좀 지루하고 또 재미가 없고 그런 어, 감정들을 느끼게 됩니다. 어, 그래서 그 사이에 어떤 적합한 난이도를 찾아줘야 어, 공부를 하면서 좀 몰입하는 느낌을 받을 수 어, 있게 되고, 수준에 맞는 학습을 통해서 좀 성공하는 경험들을 어, 쌓아야 스스로에 대해서도 어, 좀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전문 용어로는 어, 학업 효능감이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보통 이제 학년에 맞는 공부를 시키거나 선행을 다들 한다고 하니까 선행을 시키거나 이런 경우들을 보게 되는데, 이제 뭐 선행을 하냐 마냐 이런 것보다도 그 선행 공부가 아니면 지금 학년 공부가 그 아이 수준에 맞는지 살펴보는 것이 어, 중요하고, 뭐 중학교 일 학년이라도 하더라도 육 학년께 수준에 맞는다면 육 학년 걸 하면서 학습에 대해서 자꾸 성취감을 느끼고 긍정적인 감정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난이도를 떠나서 아이들이 이거를 좀 뭔가 시도를 해야 할 텐데 부모들이 도와줄 수 있는 좀 방법들이 있을까요?
부모 입장에서 아이가 잘 해내는 부분들에 대해서 어, 칭찬해주고 그 노력을 좀 알아주고 이런 게 중요한데요. 이런 칭찬을 해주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칭찬을 해줄 때는 사실 이제 결과가 이제 좋고 아니고도 어, 칭찬을 할 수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그 결과를 이뤄내는 그 과정에서 노력을 한 부분들을 칭찬을 해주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칭찬이 중요한 이유가 꾸준히 칭찬을 받았던 아이들은 이제 자라나면서 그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좀 줄어듭니다. 그래서 자기가 이제 뭔가 못했을 때 어, 그거를 무서워하거나 어, 그다음에 못할까봐 그거를 주저하거나 이제 이런 두려움이 줄고, 실패하는 거를 아, 이걸 통해서 내가 배운다라는 기회로 좀 받아들이게 되는 것 같고, 어, 또 한편으로는 내가 이렇게 노력을 계속 하다 보면은 내가 좀 좋아질 거다, 내가 실력이 늘 거다, 어, 이런 믿음이 생깁니다. 자기가 뭔가 실패하고 잘못했을 때 좌절에 대한 회복 탄력성도 생겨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회복 탄력성을 좀 높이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 같은 게 있을까요?
어, 근데 이런 회복 탄력성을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는 그 부모랑 자녀의 관계가 생각보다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어, 그래서 부모를 보통 이제 아이의 안전기지라고 부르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안전기지라는 게 뭐 다소 이제 심리학적인 용어이긴 하지만 뭐 비유를 좀 해보자면 등산을 할 때 어떤 베이스 캠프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등산을 이제 힘들게 하고 있는데 어, 밖에 막 비바람도 몰아치고 길도 잃고 뭐 배도 고프고 이런 상황에서 어, 돌아갈 수 있는 베이스 캠프가 있다, 언제든지 내가 돌아갈 수 있다, 이제 이런 마음으로 등산을 하는 것과 어, 내가 돌아가서 쉴 수 있는 곳이 없다, 이런 마음으로 등산을 하는 거는 되게 큰 차이가 있을 텐데요. 그런 것처럼 이제 아이에게 부모는 어, 뭔가 실패하고 상처를 입었을 때 언제라도 돌아가서 휴식하고 좀 쉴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어, 하게 됩니다. 그래서 부모가 아이의 마음을 좀 궁금해하고 어, 아이의 감정을 좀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공감하려고 노력하고 어, 그러면서 좀 안정적인 애착이 형성될 때 어, 아이는 힘들 때 부모에게 그런 걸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 위로를 받을 수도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든든한 안정기지를 가진 아이들은 험한 산, 더 높은 산에도 이제 쉽게 도전을 할 수 있게 되고, 또 도전하다 실패하더라도 그 안전기지에서 다시 충전하고 어, 힘을 낼 수 있게 됩니다.
이제 아이가 영 열심히 하지 않으려는 모습을 볼 때 화가 나기도 한다고 하시는데, 어, 이럴 때 우리가 스스로가 좀 공부를 해야겠다, 하고 싶다라는 긍정적인 감정을 좀 이끌어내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을까요?
참 중요하고도 되게 어려운 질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동기부여가 되는 게 참 어려운 일인 것 같고요. 이제 오는 아이들도 같이 얘기해보면 공부가 재밌냐 물어보면은 열에 한 일곱, 여덟은 전혀 그렇지 않다고 대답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어렸을 때는 사실 조금 더 이제 그 어떤 보상 이런 거에 민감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면은 뭐 이제 게임을 시켜주겠다든지 뭐를 사주겠다든지 이러면 동기부여가 어, 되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고요. 이제 이런 거는 보통 외재적 동기, 주어지는 보상에 대한 동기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조금씩 나이가 이제 들어서 아이들이 중고등학생이 되면 이제 이런 외재적인 동기는 별로 큰 역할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고, 반대로 이제 내재적인 동기, 그러니까 속으로 생각하는 공부에 대한 동기, 이제 이런 것들이 중요해지는 것 같아요. 공부를 꼭 해야 해서 한다, 뭐 혼날까봐 한다 이런 것보다는 내가 이 공부를 해서 원하는 것을 달성하거나 이제 내가 원하는 직업 아니면 인생을 살기 위해서 한다, 이제 이런 동기가 조금씩 중요해지는 건데요. 그래서 이런 내재 동기를 좀 키워주기 위해서는 자율성이 좀 키워드인 것 같은데요. 아이로 하여금 스스로 뭔가를 할 수 있게 또 계획도 하고 그걸 실제로 실천을 해보고 이런 기회가 계속 좀 주어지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굉장히 무기력하거나 또는 이런 감정 조절을 향상하기 위해서 부모님들이 많이 노력을 하시더라도 좀 장기적으로 이런 어려움이 지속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제 어떨 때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좋을지에 대한 어떤 의견을 좀 주시면 좋겠습니다.
공부를 하다 보면 아이들 누구나 아마 스트레스 없이 꾸준히 계속 잘하는 아이는 아마 잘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떨 때 그러면은 어, 병원에 가봐야 되냐. 그래서 보통 우울, 불안 이제 이런 경우에는 이런 게 좀 상당 기간 지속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뭐 하루 잠깐 그러는 것보다는 예를 들어 이 주 이상씩 계속 좀 우울하고 불안한 게 지속이 된다든지, 그런 지속이 되는 게 어, 생활하는 데 영향을 미쳐서 뭐 학교 가는데, 학원 가는데, 아니면 공부를 하는데 지장을 줄 정도다, 이런 경우는 진료를 보는 게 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소아청소년기에 나타나는 우울증은 어른에서 나타나는 거랑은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계속 우울하고 처져 있기보다는 어떤 감정 기복, 왔다 갔다 하는 거나 짜증, 아니면 화, 그 다음에 어떤 비행 행동하는 거, 이런 걸로도 우울증이 나타나는 경우들이 많고, 어, 많이 우울한 중이더라도 친구들을 만나면 되게 기분이 좋아 보이고 괜찮아 보일 때도 중간중간 있는 경우들이 많아서 우울하지 않은 걸로 오해를 하게 되는 경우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평소에 준비됐던 기량이 시험 때마다 충분히 잘 발휘가 안 되는 그런 불안을 느끼는 아이들도 많은데요. 이런 경우에도 이제 진료를 보는 게 좋을까요?
그런 시험에 대해서도 불안을 느끼는 아이들이 전반적인 불안도가 높은 경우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잘 봐야 되고 중요한 시험들도 있지만 사실 많은 시험들은 지금 자신의 실력을 좀 확인하고 못하는 부분들을 이제 개선해 나가는 그런 목적이 있다고 이해하는 게 더 맞을 것 같은데, 시험 불안이 있는 경우는 꼭 잘 봐야 한다 이런 생각들이 있는 경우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부모나 선생님들이 그런 시험 본 결과에 대해서 좀 잘 못한 거, 실수한 거에 대해서 계속 부정적인 피드백을 하는 거는 그런 시험 불안을 더 악화시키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서 불난 집에 부채질하지 않도록 좀, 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이런 가벼운 실험 불안은 시험 자체에 대한 어떤 긍정적인 피드백, 스트레스 관리, 명상이나 스트레칭 이런 긴장을 좀 이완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통해서 좀 해소되기도 하고요.
<laughs> 네.
근데 좀 심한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 체계적으로 하는 이제 이완 훈련, 아니면 인지행동 치료, 아니면 학습 전략과 관련된 훈련이나 필요한 경우 이제 약을 쓰는 것도 소량 쓰는 게 조절에 도움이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음. 네, 오늘 이렇게 감정 조절과 관련해서 다양한 방법과 도움을 주셔서 이제 이해가 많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습과 관련된 이제 감정 조절을 비롯해서 불안에 민감하고 감정 조절 어려운 그런 학생과 그 부모님들을 위해서 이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자녀 공부 관련해서 고민을 안 하는 부모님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 입시가 조금 끝나고 좀 지나가신, 어, 부모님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너무 이제 경쟁하는데 좀 몰입이 돼 있었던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부모님들이, 어, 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잘하고 뭐 좋은 대학에 가고 좋은 직장에 가고 이런 것도 중요한 문제겠지만 그 과정에서 좀 너무 많은 거를 잃고 있지는 않은지 꼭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공부하는 뇌, 성장하는 마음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